느끼는 것 같아요.
투수 교체입니다.
LG의 두 번째 투수 함덕주 선수입니다.
투수 함덕주.
초구 갑니다. 원볼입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갑니다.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우익수 김인태.
초구는 헛스윙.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센터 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9번 타자 3루수 허경민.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허경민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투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3-1.
지금 연속해서 커브, 슬라이더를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양석환.
초구입니다. 밀어친 타구! 포수가 처리합니다.
6번 타자 지명 타자 김재환.
1사 주자 1루. 다음 타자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바깥쪽으로 하나. 볼 카운트 1-1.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
파울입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2루에서 아웃!
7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
타석의 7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초구 파울. 2구째. 잡아당겼습니다.